케이제이 특공대 오늘 감사합니다.
반가웠어요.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안녕!
Yes!
감사해요.
안녕!
<laughs> 짠! 케이캠이 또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바로 어딘가면요. 어우, 너무 햇빛이 세다. 여기는 바로 제가 이제 미사로 열연 중인 바로 데스노트의 공연장인데요. 야외 오프닝은 또 새롭네요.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야외에서 오프닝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공연장에서 공연을 이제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리고 또 공연 중간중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이 K로그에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K의 코너 속의 코너, 바로 <laughs> 케이제이 특공대! 오늘 제가 일일 브이제이가 되어서 오늘 데스노트의 배우분들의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공연장 들어가서 또 캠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뿅! 오늘의 인터뷰 첫 번째 손님은 바로 홍석 오빠입니다. 똑똑똑! 케이제이 특공대 오늘 브이제이 K입니다. 아, 키가 많이 크시네.
컨디션. 어, 내가, 내가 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컨디션 좋습니다.
어, 저에게 선배로서 이 회를 잘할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laughs>
꿀팁? 뭐 하던 대로 잘하면 되잖아.
저 잘하고 있나요, K?
아, 그럼 너 잘하고 있죠.
아, 진짜요?
어, 어. 근데 이거 지금 뭐예요? 유튜브에 뭐예요?
이거 저희 팜트리 회사 계정에 올라갈 K로그인데 한번 인사해주세요.
아, 팜트리 구독자 여러분들, 데스노트 류크를 맡고 있는 강홍석입니다. 네.
와! 매일 무대를 그렇게 찢으시는데 비결이 좀 있다면.
음. 비결 뭐 그냥 최선을 다하고 진심을 다해서 하는 거죠 뭐.
진짜요? 어, 그럼 시, 항상 찢으세요.
되게 제가 찢었나요? 아, 그래요?
그 키라 무대할 때 저는 제일 오빠가 와 진짜 멋있다.
고맙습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진짜 실제로도 사과를 좋아하시나요?
네. 아, 전혀 안 좋아해요.
아, 실제로는 안 좋아하세요?
아, 아, 너무 안 좋아해. 너무 안 좋아해.
그럼 좋아하는 과일은 뭐예요? <laughs>
과일? 유일하게 좋아하는 과일 수박.
K의 첫인상은 어땠는지 한번 궁금합니다.
실제로 만나니까 굉장히 서글서글하고 인간미가 많이 넘쳤다? 뭐 이런 느낌? 그리고 굉장히 성실하다.
감사합니다. <gasps> 진짜요?
어, 어, 성실하다. 그리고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뮤지컬에서 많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뭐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gasps> 네. 와. 오늘 이 회인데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네, 그럽시다. 아무튼간 반가웠어요.
오늘도 무대 찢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오늘도 화이팅!
빠이빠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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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Yes.
짠! 핑크 머리로 변신을 했습니다. 미사의 첫 번째 의상은 바로 짠! 요 콘서트 의상인데요. 미사가 등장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목을 좀 풀고 무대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배우분들이 컨디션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너무 찍고 계셔서 더 떨려요.
저기 힘을 주세요. 오늘 선물을 받았는데 앙상블 배우 중에 차연이라는 동생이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고 갔어요. 미사 같지 않아? 색깔이 똑같아요. 핑크색. 이렇게 선물까지. 데스노트 정말 사랑이 넘치는 <laughs> 곳입니다. 그럼 오늘 공연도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켤게요. 안녕. 네, 두 번째 인터뷰 할 배우는요, 바로바로 우리의 램이죠? 바로바로 똑똑똑.
이게 뭐죠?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브이제이 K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의 브이제이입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엄청 엄청 하게 나오네 우리.
네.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언니?
저 아주 좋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와?
<laughs> 언니 이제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분장을 하고 있는데 피부 상태는 괜찮은지 걱정되더라고요.
어. 음, 네.
<laughs>
나쁘진 않은데 가끔 이렇게 뾰루지가 납니다. 올해 오늘 하나 또 났고.
누가 언- 언니를 좋아하나? 누구야?
많아, 많죠?
<laughs> 누구, 누구야?
막 이래.
오늘 저랑 이제 이 회를 아주 불태울 예정인데 언니가 생각하는 K와 은하 램의 케미는 어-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백 점 만점에 천 점?
아, 진짜?
네. 아, 요즘 또 K랑 하면 K가 제가 액할 때부터 봤잖아요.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정말 많이 늘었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무대에서 하는 그 모습이 저한테도 이제 이게 닿아서 그 짧은 시간에 쌓아야 되는 서사가 있는데 진심으로 티키타카가 안 되면 나오기 힘든데 요즘 아주 그냥 폭발입니다.
맞아요. 맞아. 음. 음. 아!
<laughs> 너무 잘해요 요즘에.
저, 저는 아직도 <laughs> 감사.
요즘에 아주 그냥 물이 올랐어요. 아주 그냥 고기야 고기. 연어입니까?
언니가 항상 진짜, 아, 오늘은 연, 오늘 연, 어, 언니가 진짜 연기적으로도 되게 많이 조언해주고 노래적으로도 많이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점점 미사로 되는 기분이랄까요.
연어입니까? 어, 어 연어 색깔. 어. 아이 뭐 미사입니다 지금은.
정말 미사인, 이제는 미사라고 해도.
네, 이젠 미사가 되었고 아 이제 끝내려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네, 이제 얼마.
온다 그래가지고 쿠키를 네, 네 맛있게 드시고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오늘 공연도 부셔봅시다. 그 은하 언니에게 준수 선배님이랑
음, 진짜 좋은 사람 김준수 대표님 짱!
<laughs> 전 은하 언니 사랑합니다.
I love you, K.
와, 네, 우리 남은 공연도 화이팅 합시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제이 특공대 <laughs> 오늘의 브이제이 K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오늘 컨디션 좋아요.
네.
오늘 또 다들 에너지가 너무 넘쳐가지고 또 네, 엘이 또 사십 분 있다 등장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다들 찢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그게 에너지에 맞춰서 저는 공연을 하는 편인데 오늘 또 홍광호 배우님과 또 K 배우님과 수많은 배우님들이 아주 찢으셔가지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지금 목이 아 이렇습니다.
네. 예. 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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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항상 이제 초콜릿이랑 브라우니를 열심히 드시던데 혹시 평소에도 단 거를 좋아하시는지.
네네. 아, 전혀 안 좋아해요.
아, 그러면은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뭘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음식, 저는 우선 고기 좋아하고요.
아,
네. 아, 팬분들이 또 최근에 또 소고기 엄청 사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팬분들을 향해서 한번 사랑의 한마디를 해주세요.
철컹이들 사랑해요.
Love you. 아, 네. 그리고 <laughs> 아닙니다.
왜 당황하셨어요?
아, 아, 그, 네.
아니, K님도 저기 뭐야, 러블리너스 분들한테 이렇게 하지 않나요?
아, 그쵸. 러블리너스 사랑해.
왜 볼 빨개지셨어요?
사랑해.
<laughs>
아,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있는데, 이제 미사미사를 만나면서 아주 섹시하게 미사 안무를 춰주시던데, 내가 이 안무만큼은 미사보다 더 잘 출 수 있다 하는 안무가 있다면 혹시 지금 보여줄 수 있나요?
네네. 네네. 네. 네네.
I'm ready, yes I'm ready. 이제 더는 두렵지 않아. 어? 이거?
이거는 한 번도 안 했는데 왜냐면 이게 좀 너무 cute해가지고.
오. 혹시 아추도 아세요? 춤?
현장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추 몰라요? 그러면 제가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요.
이막 시작 십 분 전입니다. 이막 시작 아, 네. 십 분 전입니다.
이제 십 분 전이라서 공연을 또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이막도 찢는 거예요.
찌짜 찌짜 화이팅!
네.
안녕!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시 돌아온 K입니다. 저는 저녁 시간에는 좀 체력을 비축하려고 조금 차에서 숙면을 좀 취하고 와서 지금 에너지가 다시 만땅이 되었거든요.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미사 의상 살짝 구경시켜 드릴게요. 미사의 화려한 의상입니다. 짜잔. 아까 보여드렸던 저의 첫 번째 콘서트 의상 엄청 화려하죠? 의상팀 사-, 실장님께서 다 이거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비즈를 달아주셨어요. 또 화려한 요건 녹음실에서 입는 옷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안대 취조씬에서 입는 이건 좀 되게 러블리한, 좀 살짝 러블리즈 의상 느낌 나요. 되게 러블리한 의상입니다. 오늘 저녁 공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시간이 되면 이따가 대표님도 인터뷰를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좀 더 목을 좀 풀고 이제 진짜 저녁 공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데스노트 화이팅! 미사 화이팅! 뿅! 네, 오늘의 마지막 <laughs> 인터뷰자는 바로바로 샤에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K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우리 대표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니, 오늘 게임의 시작을 완전 찢으시던데.
아이, I'm ready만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예.
항상 이렇게 찢는 비결을 좀 알려주세요.
아, 저, 저, 아, <laughs> 아니 뭐 매번 공연 보러 와주시는 분들을 생각하면서 그 표값 아깝지 않게 하자.
네. 어때? <laughs> 그렇게 하... 네.
정말 딱 그 마음으로 매번 이 말뿐이고 똑같잖아요.
맞, 맞아요. 저도 그렇게 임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도 역시 찌, 찢으셨고.
맞아요. 네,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예, 예, 예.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실제로도 혹시 단 거를 좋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군대 갔다 오기 전에는 거의 단 거는 입에 대질 않았고요.
네. 네. 아, 진짜?
근데 이제 군대 가면 뭐 전역자분들은 다들 대충 아시겠지만 단 게 조금 좋아져요.
네. 네. 그죠?
예전보다는 조금 그래도 약간 당 떨어진 느낌을 채울 때 먹는 정도?
네, 네. 아, 그렇게 좋아, L만큼은 좋아하지 않는다.
예. 아, 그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취조씬 때요. 저희가 좀 싸우잖아요, 미사와.
네네네.
근데 제가 연기는 연기일 뿐 오해하지 않으시죠?
어, 전혀 전혀.
했었으면.
더 화냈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아, 진짜요?
예, 예.
어, 그래요? 그럼 오늘 한번 저희 한번 싸워볼까요?
슈. 한번 우리 폭발, 폭발해볼까요?
<laughs> 네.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진짜.
아, 전혀 전혀.
연기니까.
연기는 연기일 뿐 오해하자.
오해하지 말자. 그럼 오해하지 말자.
오해하자.
<laughs> 그럼 이제, 이제 이막도 저 화이팅 해봅시다.
네. 또 엘이랑 그 미사미사는 또 이막 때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화이팅 합시다.
네, 미사랑, 네. 맞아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사실.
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럼 안녕!
Yes! 안녕!
감사해요! <laughs> 이막대 옷은요, 되게 힙한 미사입니다. 목걸이도 되게 힙해요. 자세히 보시면 엄청 힙합니다. 헉, 이제 공연 시작된다. 내일은 쉬기 때문에 오늘 불태울 예정입니다. 이막 다녀올게요. 화이팅! 러블리너스 힘을 주세요. 힘! 뿅! 여러분, 드디어 끝났어요. 오늘 이 회 너무 고생 많았다, 케이야. <laughs> 그리고 오늘 진짜 관객분들께서 함성이랑 박수를 너무 많이 쳐주셔가지고 노래 부르면서 그 희열이 <laughs> 마지막에 이제 취조씬 끝나고 생명의 가치 부르고 나서 사-, 관객분들께서 와! 너무 환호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뭔가 뭉클했어요. 그래서 막 이제 그걸 끝나고 이제 바로 레미 이제 어리석은 사-, 어리석은 사랑을 노래를 부르는데 눈물이 막 저도 모르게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잘 끝내서 너무 다행입니다. 다들 다치지 않게 오늘도 공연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여러분. 또 KeiLog로 또 찾아올 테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그리고 또 케이제이 특공대 <laughs> 반응이 좋으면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여러분 고생했어요. K는 퇴근합니다. 뿅.